오늘도 술 한잔 마시고 피파를 하는데 현역 맨시티의 도전이요? 맨체스터의 주인이 누군지 내가 확실히 알려줘야겠군. 상대 구독자분은 1800의 현역 맨시티. 근데 혼란이 없네?
혼란스럽다.
혼란이 없는 현역 맨시티라? 혼란이 없는 맨시티는 내가 쉽게 이길 수 있겠는. 뭐야, 이게 들어간다고? 게다가 마레즈의 cutback에 이은 덕배의 골까지. 시작부터 누굴?
아니, 내가 없는데 두 골이나 먹히다니 혼란스럽다.
그래, 나도 혼란스럽다. 이대로 무너질 현역 맨유가 아니야. 상대의 거친 플레이를 얻은 프리킥 찬스? 우리에겐 프리킥 전문가 에릭센이 있다? 와, 미쳤는데? 이건 나도 감탄함. 맨체스터 더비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래, 혼란이 없는 맨시티한테는 질 수 없어. 엘랑가의 센스 있는 플레이로 2대2 동점. 결국 연장전 돌입. 하지만 혼란이 없는 맨시티도 야무졌다. 그렇다면 나도 현역 맨유의 빠른 스피드를 보여줄 차례? 엘랑가의 퍼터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 그리고 현역 맨유의 에이스, 안토니의 왼발 제트기까지. 이게 바로 현역 맨유의 무서움이다. 자, 이제 120분. 조금만 버티면 맨유의 승리를. 와, 상대 cutback 플레이 지렸다. 결국 승부차기로. 역시 맨더비는 쉽게 끝나지 않는군. 에릭센의 PK는 무조기역. 이걸 막아? 에데르송 뭐냐? 진짜 잘 막는다. 무려 4골을 막아버렸다. 아, 저 황금장갑? 역시 아이템발이었군. 결국 오늘의 맨체스터 주인은 바로 맨시티. 혼란이 없는 맨시티한테 지다니?
혼란스럽다.
그럼 수고요.